먼저 상패 수여가 있겠습니다. 백봉신사상 대한민국 국회 박근혜 의원. 귀하는 점잖고 예의 바르며 모범적인 의정활동과 뛰어난 리더십으로 정치인의 귀감이 되는 큰 업적을 이루어 백봉 라용균 선생의 숭고한 뜻과 신사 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된 백봉 신사상의 제12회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. 2010년 12월 7일 백봉 기념사업회장 박희태.
이렇게 의미 있는 상을 4년 연속 받게 돼서 더없이 큰 영광입니다. 국가 안위에 대한 걱정이 큰 상황에서 이런 상을 받게 돼서 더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. 요즘 저는 우리 대한민국과 정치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안보가 불안하고 갈등이 큰 상황에서 이 시대 정치인으로서 과연 무엇을 해야 하고 진정한 신사가 무엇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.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야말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여야를 떠나 깊은 고민을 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저는 이 국민의 안위와 또 나라의 안위, 국민의 행복을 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여가 어디 있고 야가 어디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오늘 함께 상을 받으시게 되는 의원님들 모두 우리나라와 또 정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인데, 저는 이 상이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격려의 채찍으로 알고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국민이 안심하고 믿는 그런 정치를 함께 만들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